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심쿵 남사친 11부.
에이씨, 그래. 에이미가 김그린인지 가그린인지 꼬셔서 사귀면 돈 준다고 해서 고백한 거 이게?
아! 야, 3반 최이든이랑 5반 이한결이랑 1층에서 싸움 났어. 뭐? 한결이랑 이든이가 싸운다고? 야, 쟤네 왜 싸우는 거야? 몰라. 근데 저건 싸움이 아니라 한결이가 이든이한테 일방적으로 맞고 있는 건데? 최이든, 너 왜 그래? 그만해.
그린아, 너희 둘 그린이한테 사과해. 지금 당장.
그린아, 미안해. 내가 거짓말했어. 난 그냥 이든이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이든이랑 사귄다고 거짓말한 거야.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어.
그린아, 미안해. 나는 에이미가 너한테 고백하라고 시켜서.
뭐? 에이미가 나한테 고백하라고 시킨 거라고? 그게 이든이가 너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든이가 나를 좋아해? 뭐야 그럼? 에이미가 최이든을 좋아하는데 최이든은 김그린을 좋아해서 그린이한테 최이든이랑 사귄다고 거짓말했다는 거야? 어, 그런가 봐. 둘이 떼어놓으려고 이한결 시켜서 그린이한테 고백하라고 하고. 와, 에이미 대박이다. 어떻게 그런 짓을 하냐? 이한결도 완전 쓰레기네. 야, 최이든한테 맞을만 하다.
그린아, 가자. 아니, 에이미 찾으러 다니는데 둘이 얘기하고 있잖아. 그래서 자세히 들어보니까 우리 둘이 갈라놓으려고 둘이 작전 짜고 있더라고. 내가 열이 받겠냐 안 받겠냐?
나 이제 너 안 때릴 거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는 앤지 몰랐어.
야!
<laughs> 잘 패줬어. 나도 몇 대 때리고 올 걸 그랬다. 이한결 착한 애인 줄 알았는데 완전 속을 뻔했어.
에이미 말만 듣고 난 너랑 이한결이랑 잘 돼가고 있는 줄 알았어.
나도 에이미가 너랑 비밀 연애한다고 해서 완전 속상했단 말이야.
내가 그냥 용기 내서 너 좋아한다고 고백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미안.
나는 나 혼자 너 짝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했어.
우리 서로 좋아하고 있었는데 일을 크게 만들었네. 몇 년 전부터 너 좋아하고 있었는데 괜히 친구 사이까지 어색해질까봐 고백 못하고 있었어. 근데 내가 진짜 너한테 잘해서 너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줄게. 그러니까 이제 남사친 말고 남친하게 해주라. 어?
나도 이제 여사친 말고 네 여친 할래. 그렇게 이든이는 내 남사친에서 내 남친이 됐다.
맨날 이렇게 손잡고 같이 학교 가니까 좋다. 아, 그냥 빨리 고백할걸.
나도 남사친일 때랑 지금이랑 완전 달라. 야, 그렇게 좋냐? 어? 세리야, 커플 된 거 축하해.
서로 좋아하고 있었는데 여우한테 잘못 걸려서 마음고생만 한 거네.
그러니까 에이미한테 완전 당할 뻔했어.
에이미는 핵여우로 소문났는데 이제 학교 어떻게 다니냐? 이한결이랑 둘이 인성 쓰레기 커플이라고 별명 붙었다는데? 야, 둘이 사귀면 대박이겠다. 인성 수준도 딱 맞고 천생연분이네. 야, 너 때문에 이게 무슨 망신이야.
그러게 누가 하래?
한 사람이 잘못이지.
아, 진짜 왜 하필 이든이한테 걸려가지고 짜증나. 아, 이제 학교 어떻게 다니냐고. 아. 지금까지 심쿵 남사친 시리즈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리즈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